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의원 여러분, 충남 홍성 예산 출신의 강승규 의원입니다. 김민석 총리님 잠깐 나오십시오. 이번 이재명 정부의 국정과제 대통령 연임이냐 중임이냐 개헌 문제에 대해서 아까 연임으로 이렇게 정정을 하셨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다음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있다는 것이죠?
뭐 순수하게 이론적으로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통상적인 이해에서는 그런 것을 전제하고 있죠.
아니, 지금 통상이 아니고 헌법을 개정을 해서 사 년 연임제로 개헌을 한다면 대통령도 출마할 수 있다는 것이잖아요. 만약에 이것이 연임이 제가 우려하는 대로 된다면 이것이 푸틴식 독재 길로 가는 게 아니냐라고 걱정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 문제 어, 지적해 주신 취지는 충분히 이해하겠습니다.
문체부 장관님, 문체부에 종무실이 있지요?
종무실은 종교계와 소통하면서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정부는 종교를 소통하고 지원하는 곳에, 그리고 대한민국 헌법 이십 조는 이렇게 규정해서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 그리고, 어, 국교는 인정되지 않으며 종교와 정치는 분리된다. 이렇게 정교 분리 원칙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혹시 장관님 그런데 기불천이라는 종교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네, 기독교, 불교, 천주교를 이렇게 합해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런 정치인들이 기불천이라고 우리가 다 종교를 인정하고 종교의 자유를 인정하고 또 서로 다른 종교에 대해서 배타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압수수색을 이제 이영훈 목사라든지 김장환 목사님의 교회 또 자택 등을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그 이유 등이 기도를 부탁했겠죠. 그런데 그거 기도했다는 이유 등으로, 기도해줬다는 이유로 또 뭔가 과연 종교 영역을 넘어서서 탄압해야 되고 이것을 수사를 해야 되고 구속해야 되고 압수수색해야 되고 하는 대상이 역대 정부에서 이런 적 있었다고 혹시 들으신 적 있습니까?
지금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은 현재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라서 제가 단적으로 이렇게 비교하면서 말씀드리기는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사형수도, 사형수도 뭔가 저 기도를 청하고 또 뭔가 이렇게 구원받을 어, 권리를 또 목사님이나 스님 또는 이렇게 신부님에게 요청하겠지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것을 종교의 영역으로 시민사회 영역으로 우리는 보호해 주지 않았습니까? 지금, 지금, 지금 정부에서 하고 있는 이 특검의 상황과 비교되지 않습니까? 저는 이것을 이재명 정부의 종교 탄압이라고 규정합니다. 이에 대해서 좀 문체부 장관님, 종교 탄압, 이재명 정부의 지금 종교 탄압 멈춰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장관님 특별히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들어가셨습니다.